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꼭 그 기대와 바람에 부응하겠습니다. 저는 40년 가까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군인으로 목숨 바쳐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21대 국회 비례대표로 우리 국방과 안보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민주당의 약점으로 지적됐던 국방과 안보가 되레 민주당의 강점이 됐습니다. 이제 국방은 민주당, 안보는 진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22대 총선에서 남양주 을지역 국회의원으로 당선돼 또다시 제게 4년이 주어졌습니다. 지난 총선 민심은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막고 무너진 민생을 살리라는 것입니다. 그 민심을 받들겠습니다. 최고위원이 돼 더 큰 정치, 더 강한 민주당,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한반도는 위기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남북은 강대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기에 윤 정부의 갈라치기 외교로 주변국 간 대립구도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중적자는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우리와 더 친밀했던 러시아는 돌아선 북한과 동맹을 복원했습니다. 이는 윤 정부 외교가 초래한 최악의 패착입니다. 한반도 정세를 30년 전으로 후퇴시켰습니다. 우리는 진보 정부든 보수 정부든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주변국과 원만히 지내는 안보 정책을 펴왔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구시대적 이념과 진영 논리에 빠져 남북 갈등을 부추기고 주변국들마저 적대국으로 돌려세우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반도의 평화가 숨쉴 공간을 지워버렸습니다. 한반도가 위험합니다. 윤 대통령의 대통령실 용산 졸속기전은 국방무시, 안보 참사의 시작이었습니다. 대통령실이 도감청에 뚫리더니 하늘의 울타리 비행금지 구역이 북무인기에 뚫렸습니다. 최근에는 오물풍선 수천 개가 대한민국 상공을 활보하고 다녔습니다. 북접경지역 주민들은 언제 들어닥칠지 모를 북한의 도발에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방 실패, 안보 참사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제1야당인 민주당이 구해야 합니다.
국방 전문가, 안보지킴이 김병주가 최고위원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와 함께 2026년 지방선거 승리와 정권 교체를 꼭 이루는데 선봉에 제가 서겠습니다. 최고위원이 돼 이재명 대표와 함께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고 지켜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안보 불안은 즉시 경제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평화가 경제를 살립니다. 한반도 평화를 회복하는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거꾸로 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역사의 수레바퀴를 반드시 앞으로 돌려놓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소통의 달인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의 뜻을 지도부에 전달하고 지도부의 정책이 반영되도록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해내겠습니다. 당원 중심의 민주당, 당원이 주인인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이번에 꼭 저를 지지하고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